둔두둔 둔두둔 둔두둔. 오케이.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느 게임 방송인의 하루. 당신의 생일을 입력해주세요. 2월 8일. 2월 8일이 맞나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인 김방송입니다. 아, 오늘도 귀한 곳에 누추한 분들이 오셨네요. 내 이름은 김방송, 게임 방송인이다. 게임을 잘하지는 못하지만 인터넷 방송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을 웃기는 재주가 있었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웃어줄 때야말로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 야, 빨리 웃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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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창 웃어. 뭐해? 야, 채팅창 웃어. 아, 이제 살아있음을 느낀다. 아, 만족. 하지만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다. 방송을 시작한 지 벌써 2년이 흘렀지만 시청자 수는 평균 30명. 30명? 나 지금 몇 명임? 12명. 졌어. 아무리 좋아서는 방송이지만 이대로는 생계가 위험해질 정도이다. 너무 고전적인 게임만 고집하는 걸까? AOS 게임이라도 해야 하나 고민이다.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역시 대세인 AOS 게임 레전드 오브 리그를 한다. 아니야, 내가 하고 싶은 건 고전 게임을 한다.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지조가 있어야 돼. 쇄빙선? 아, 정신 차려. 죠매야, 네가 이딴 개그를 치니까 아직도 학고방이지. 그러니까 이건 지조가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고전 게임을 가야 돼. 고전 게임. 대세를 따르기보단 고독한 아티스트가 되겠어. 나는 누가 뭐라 해도 고전 게임을 해야지. 그렇지. 고전 게임이 아직까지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명작이니까 하는. 그렇게 내 방송은 평생 동안 학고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다. Game over. 죠매? 역시 대세 AOS 게임 레전드 오브 리그를 한다. 역시 인기를 끌기 위해선 대세 AOS 게임이지. 분명 이 메이저 게임을 플레이하면 시청자 수가 늘어날 것이야. 난 전사 캐릭터를 시작해 게임을 시작했다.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상대를 궁지에 몰아넣는데 성공했다. 상대방 HP가 거의 없을 정도로 궁지에 몰렸다. 하지만 더 쫓아가다 방어 타워가 나를 공격해서 거꾸로 내가 당할 수도 있어. 자, 여기서 어떻게 할까? 위험하더라도 재미를 위해 공격적으로! 조금 지루할 수 있겠지만 승리를 위해 안전하게. 이거는 여러분들 방송은 재밌게 해야 돼요. 방송은 잘하는 거 아니야. 잘하는 거 보려면은 우리 페이커 방송 이런 거 보지. 재밌게 가야지. 재미를 위해 공격적으로. 좋아, 여기선 과감히 들어가서 궁극기 R! Q평, 2평, 니네 집 11평!
지런 제기를 피해버렸어! 역시 다이빙에 실패한 후엔 타워에게 죽을 일만 남아있어. 꾸액! 결국 이 플레이로 게임은 져버렸다. 하지만 이런 공격적인 플레이 덕분인지 평소보다 시청자 수가 2배로 높았다. 무려 60명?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이 시국에?
조메테?
오늘은 이메일이라도 확인해볼까? 아, 이메일도 있어? 스팀 구매. 오, 팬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김방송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김방송님은 정말 방송 천재 같습니다. 디귿 디귿 디귿. 너무 재밌으세요. 근데 생방송도 좋은데 아이튜브도 하는 게 어떨지 항상 걱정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김방송님 영상을 편집해보았습니다. 내 팬이라고 자처한 아이디 제주 아재님으로부터 이메일이 왔다. 이분은 특히나 내가 방송하는 영상을 스스로 편집해서 나에게 첨부 파일로 보내줬다. 나는 즉시 이메일을 닫고 영상을 확인했다. 영상은 오늘 플레이한 게임 레전드 오브 리그 하이라이트만 모은 영상이었다. 감동했다. 2년간의 방송 헛되진 않았구나. 나는 곧바로 팬 영상을 아이튜브에 업로드시키고 제주 아재님께 고맙다는 답장을 썼다. 그리고 다음날 나는 일어나자마자 아이튜브를 확인했다. <gasps> 뭐야! 내 아이튜브 영상 조회수는 10만이 넘었고 1000개의 댓글이 달려있다. 이건 꿈일 것이다. 나 같은 무명인의 아이튜브가 이렇게 많은 조회수가 나올 리가 없어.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 10만이 아니라 1, 10, 100, 1000만 100만을 넘었다! 1년 후. 야! 야! 방송 꺼 이거! 야, 이거 꺼! 야, 꺼. 야. 야, 나 당장 리그 오브 레전드 깔러 간다 얘들아. 야, 롤 어디서 깔아? 이거 롤 가서 야스오 픽하고 야스오로 우리 킬각 내고 이제 그걸로 mad 무비 딱! mad 무비 노래는 두부의 킹덤. 오케이? 바로 두부의 킹덤의 야스오. 지랄이 심했고요. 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메테?
100만 조회수 넘는 영상 덕분에 난 하루아침에 유명해졌고 그날로부터 1년 뒤 오늘 생방 시청자는 10,000명이 넘는다! 그리고 일반 회사원의 연봉이 내게 매달 들어오고 있어. 2년 전 그날 이후로부터 제주아재님은 내 방송에 영상 편집을 담당하고 있다. 꼭 한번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다 얘기하면 항상 정중히 거절하는 신기한 사람이다. 결국 여태까지 얼굴 한번 본 적이 없다. 하지만 나는 그에게 깊은 신뢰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파고들지 않았다. 오늘도 무사히 방송을 마쳤지만 방송을 끄면 내게 찾아오는 이 공허함은 무엇인가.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누구와도 진정한 대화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10,000명이 넘는 시청자에게 속마음을 얘기하는 것도 창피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함부로 했다간 시청자들끼리 내 말이 맞네 틀렸네 하면서 채팅으로 서로 싸울 게 뻔하기 때문이다. <laughs> 우리 채팅은 항상 나만 욕하는데 <laughs> 그런 거 보면 우리 채팅이 참 쩔어. <laughs>
조메테?
이불 밖은 위험하지만 오늘 2개월 만에 동네 공원으로 산책을 나왔다. 야, 2개월 만에 나왔다고? 뭐냐? 동네 공원을 걷다 보면 그래도 누군가 날 알아보주지 않을까나 하고 상상하곤 한다. 라고 허세를 부려보지만 그런 일은 오늘도 일어나지 않는다. 저 혹시 김방송님 아니세요?
다시! 아우! 오, 와우! 순간 내 경박한 감정을 들킬 뻔했지만 방송으로 다져진 내 포커페이스는 냉정하게 반응하였다. 아, 맞습니다. 혹시 제 시청자 분이신가요? 네, 너무 방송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정말 너무 재밌으세요. 고전 좋아. 지금 시청자들을 위해 주로 유명한 대세인 게임만 플레이하고 있지만 내 방송은 사실 고전 게임이란 것을 알고 있군. 내 방송을 하루 이틀 본 수준이 아닌 것 같다. 캠빨이 잘 안 받으시네요. 실물이랑 정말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렇죠. 제가 사실 제 캠이 제 외모를 담아내지 못하죠. <laughs> 조메테? 그렇게 우연히 만난 우리는 마치 오랜 친구라도 만난 듯 한 시간 동안 공원에서 수다를 떨었다. 고전 좋아! 대화 중간중간 약간 오덕의 느낌이 묻어났지만 오히려 난 그 부분이 더 매력적이다고 느꼈다.
형, 꿈깨, 우리 방송에는 저런 일 안 일어나.
닥치지 못해? 닥치지 못해. 지금 몰입하면서 재밌게 하고 있는데. 하지만 첫 만남에 너무 부담 주는 건 좋지 않다. 천천히 다가가자. 항상 서로가 아쉬울 때 자리를 떠나야 다음 만남이 더욱 설레는 법이다. 그렇지. 맞아. 이게 맞아. 서로 아쉬울 때 자리를 떠나야 다음 만남이 설레지. 그렇지. 근데 내가 끌려 그러면 너네들은 맨날 아, 왜 안 끔? 아, 카페 탐방 왜 안 함? 바로 진짜 콱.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시청자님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는 아쉽지만 슬슬 방송 준비를 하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연락처 정도는 교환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면서 딱 좋은 분위기였다. 다음에 식사라도 한번 해요. 그러자 그녀는 약간 곤란한 표정으로 조심스럽게 나를 바라보았다. 어? 얼굴 왜 이래? 내가 말을 잘못했나? 하긴 이미 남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혹시 남잔가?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 운이 안 좋은 거였다고 생각하자. 아, 실례네요. 곤란하다면 괜찮습니다. 김방송님, 그게 아니라. 그녀는 머뭇거리다가 무언가 결심한 듯 내게 말을 건넸다. 혹시 저희 집에 지금 빠람빠람빠람빠람 후! 빠람빠람빠람빠람 후! 빠람빠람빠람 조메테? 순간 너무나 당황해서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제가 어제 새로 나온 VR 장비를 구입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해보니 전 멀미가 심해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괜찮으시면 김방송님이 가져가 꼭 방송으로 플레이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녀가 말한 게임용 VR 장비는 물량이 없어서 구하기도 힘든 초rare ultra 아이템! 사실 VR 콘텐츠를 위해 웃돈을 더해서라도 구하고 싶은 물건이었는데 그나저나 집으로 남자를 부르다니 전화번호 교환 따위에서 혼자 좌절한 내가 한심했군. 후후. 이건 마치 라면 먹고 갈래? 와 비슷한 뉘앙스가 아닐까. 0.5초 망상을 했지만 곧 망상을 멈추고 난 다시 이야기를 이어갔다.
아, 저도 마침 VR 장비를 구하고 있던 중인데 방송 꿀잼 콘텐츠 제가 살려볼게요. 감사합니다. 흐흐, 오히려 제가 고맙죠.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방송인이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해주는 것만큼 시청자가 기뻐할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공원 근처의 그녀의 집으로 향했다. 조메테? 편하게 앉으세요. 부엌 쪽에 박스를 넣어둔 것 같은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현관에 물건만 건네줄 받을 줄 알았는데 어떨결에 집 안으로 들어와 버렸다.
TV다. 무려 52인치. 서랍. 귀여운 피규어들이 담겨져 있다. 이거 막 서랍 뒤집어도 되냐? 옛날 게임 잡지들이 담겨져 있다. 아무것도 없다.
화분에 반짝거리는 신경 쓰이는 물건을 발견했다. 열쇠! 남의 물건을 건드리는 취향은 하지만 이따 다시 돌려놓으면 문제가 없겠지. 이거 왜 이걸 해? 갑자기 뜬금없이 방탈출? 에어컨이 나 부럽다. 그녀는 VR 장비를 찾고 있다. 이거 이 여자가 마시던 물 아니야? 이걸 같이 마시면 <laughs> 간접 키스!
아, 더러워!
이 뭐야? 열쇠로 문을 열었다. 어? 저기요. 저기요. 지금 집중해서 안 들리시죠? 저기요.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헉! 뭐야 이거? 어? 여기는 무슨 방이지? 엄청난 수의 사진들이 벽에 붙어있다. 누구 사진이길래? 잠깐! 이건 내 사진이잖아! 작년 술 먹방 할 때 모습이고 이건 내 재작년 고양이 코스프레 했을. 야, 고양이 코스프레도 했어? 이야, 씨, 대단하시네. 심지어 시청자들은 내게 비공개로 하고 있는데 카카오톡 과거 프로필 사진들까지! 이 사진들은 대체 어떻게 얻은 거지? 이거 완전 스토커잖아. 일부러 잠긴 방 안에 악취미적인 전시를 해놓다니 제정신이 아니야. 순간 소름이 돋았다. 이건 뭔가 잘못 걸린 느낌이야. 저 책상에 노트북도 신경 쓰인다. 한번 살펴보자. 나가야지 미친놈아, 왜 살펴봐. 하지만 궁금하니까 넷! 김방송이 2017년 각 플랫폼별 시청자 분석. 이게 뭐야? 유튜브 들어가면 이거 보여주는데. 나 유튜브 들어가면 이거 보여줘. 다 바닥을 기고 있어. 이런 자료가 왜 이 여자가 가지고 있는 거지? 바탕화면에 텍스트 파일이 있는 그녀의 일기도 있었다. 오늘 김방송님은 왜 이딴 게임을 플레이했는지 모르겠다. 이게 다 말초적인 자극만 쫓는 우매한 대중들이 요구했기 때문이다. 이대로 가다간 김방송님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지도 몰라. 초심을 되찾아드려야 한다. 이 일은 나밖에 할 수 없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준비하자. 준비하다니. 뭘? 아무리 봐도 제정신이 아니야. 김방송님? 일기를 더 읽으려고 하는 순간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laughs> 이런 방이 있었군요. 아, 벽지가 참 이쁜걸요? <laughs> 벽지 이거 어디서 구했나요? 벽지가 참 이쁘네요. 예. 저는 그러면 이만 늦은 것 같으니까 VR 기계 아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가볼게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분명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아, 아니요. 멋진 사진들이 많은 방이네요. <laughs> 나 스스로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이 자리를 당장 떠나고 싶은 마음뿐이야. 아, 제가 급한 일이 생겨서 이만. VR이고 뭐고 여기서 빨리 나가는 게 상책이야. 토할 것 같아. 좀 전에 전화번호 교환 따위에 설렜던 내가 한심해. 어, 뭐야? 으! 순간 내 뒤통수에 시큼한 느낌이 나며 눈앞에 어두워졌다. 여긴 어디지? 침대가 있다. 난 기절한 채로 쭉 여기 누워있던 모양이야. 아니! 아니! 뭐야? 스피커? 응? 문이 잠겨있어. 문에는 아파트 현관에서 흔히 보이는 비밀번호 입력하는 도어락이 달려있다. 비밀번호를 무작위로 입력해보았지만 열리지 않는다. 정신이 드시나요? 문 앞에 달린 스피커에서 그녀의 음성이 흘러나왔다. 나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 설마 지금 날 감금한 거냐? 감금이라뇨. 그렇지 않아요. 여긴 김방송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방송실이에요. 김방송님께서 최근 김방송님답지 않은 행동을 하셨기 때문에 다시 초심을 되찾아... 아, 말이 안 나와. 씨. 초심을 되찾아 드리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준비했어요. 무슨 개소리야! 당장 여기서 날 내보내! 지금은 문제가 심각해요. 방금 말씀하신 것만 보더라도 절대 방송에서는 욕하거나 과격한 행동은 안 하시던 분인데 이딴 채팅을 봐봐 너네가! 어? 너가 이딴 채팅을 봐봐! 욕이 나와 안 나와? 어? 이딴 채팅 매일같이 보면은 욕이 나와요!
조메테?
스피커 너머로 코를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지금 분명히 원인을 알 수 없는 정신병이라도 걸린 게 틀림없어요. 너가 걸린 거 아닐까? 사랑하는 김방송님, 이곳에서 저만을 위한 방송을 해주세요. 이 미친 방송에서 내 모습과 진짜 나를 구분 못하고 있는 모양이야. 정신병은 내가 아니라 니년이 중증이 아닌가? 경찰에 신고해야 돼. 여기 있다간 이 스토커한테 살해당할지도 몰라. 황급히 주머니를 뒤져보았지만 휴대폰은 없었다. 젠장! 휴대폰이 없어? 아, 여기 이런 폰이! はいもしもし 보스 はい.
조메테?
밑에 뭐 없나? 침대 밑을 조사했더니 놀랍게도 내 스마트폰이 떨어져 있었다. 아까까지 왜 발견 못한 거지? 어느샌가 배터리가 방전돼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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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나의 간절함이 통했는지 스마트폰 전원이 들어가 있었다.
저 여자 직소임?
저 회사 직소냐고요? <laughs> 비슷한 게 아닐까? 칙소 비슷한 칙촉?
조메테?
화면 오른쪽 위에 황급히 확인해보니 전원 단 1%밖에 남지 않았어. 이렇게 해서는 단 한 번의 통화조차 아슬아슬한 배터리 양이야. 누구한테 전화를 하지? 이 위급한 상황에 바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에게 전화해야 한다. 부모님한테. 부모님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고 계셔. <laughs> 엄마 미안해. 나 사실 별창남이야. 바로 경찰한테 전화를 할까? 아니야, 지금 경찰에게 전화해봤자 이 상황을 설명하는 데만 10분이 넘게 걸릴 거야. 그 사이 배터리는 다 나가버리겠지. 그렇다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 내 방송의 영상 편집자 제주아재님이야. 이분이라면 전화하자마자 상황을 바로 이해하고 날 도와주실 수 있을 거야. 사실 이분께 전화한 것은 처음이야. 또로로로로로 또로로로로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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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또로로로로로. 어? 그때였다. 전화벨 소리가 방 안에 흘러나왔다. 어? 설마. 여보세요? 김방송님! 오늘 하루 종일 들었던 목소리, 그 여자의 목소리. 너무 기뻐요. 첫 번째로 선택한 사람이 저라니. 사실 100% 확신을 못해서 조금 불안했는데 저 너무 행복해요. 지금 죽어도. 순간 배터리가 나가서 전화가 끊겼다. 설마 2년 동안 함께 지내온 내 방송의 영상 편집자가 이 여자였다니. 아이디는 일부러 제주 아재라고 지은 것도 여자라는 것을 철저히 숨기기 위함이었어. 순간 나는 바닥에 토를 하며 쓰러졌다. 풀썩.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문 앞에는 그녀가 만든 음식이 준비되어 있었다. 이런 끔찍한 상황에도 난 음식을 보자마자 배고파졌다. 먹어야지. 음식을 입에 넣으며 생각했다. 이렇게 조련당하면서 사는 것도 나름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다. 아니야, 정신 차려! 다시 힘을 내서 탈출 방법을 찾아보자. 나에 대해 이렇게 알고 있는 게 많다면 혹시 나의 신상 정보로 비밀번호를 설정하지 않았을까? 다시 한번 고민해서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해보자.
2월 8일.
처음에 내 생일 입력하라 그랬으니까 내 생일 아닐까?
2월 8일이 맞나요?
0208. 띠동! 맞았다. 나는 방을 빠져나와 곧바로 그 집으로 도망쳐 나왔다. 복도로 빠져나온 순간 쿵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꺄! 아이쿠! 아이쿠! 자빠졌어. 그녀는 나를 쫓아오다 발을 헛디딘 모양이다. 잠깐만요. 이제 와서 무슨 소리를 하든 난 경찰에 신고한다. 김방송님, 잠깐만요. 제가 당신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저의 진심이 아직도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2 hours later.
6.5
Half hours later.
제가 앞으로 말 존나 많아. 씨. 절 허락해주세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난 그녀의 표정에서 이번에는 거짓말이 아님을 느꼈다. 그녀를 이해하고 인정해준다. 관계를 잘라버리고 경찰에 신고한다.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현실적으로 생각하면은 경찰에 신고야. 관계를 잘라버리고 경찰에 신고한다. 난 거짓으로 범벅된 삶을 살고 싶지 않아. 과감히 그녀와의 관계를 잘라버리고 경찰에 신고도 했다. 그녀는 증거 불충분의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받았으나 그 이후 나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되었다. 난 이 사건의 충격으로 방송을 조금 쉬기로 했다. 모든 것이 허망하고 가짜인 것처럼 보인다. 그렇다고 해서 이 일이 완전히 포기한 것은 아니다. 문제는 방송을 예전처럼 즐겁게 할 수 있을까? 마음 한편에 구멍 뚫린 듯한 트라우마를 간직한 채. 뜬뜬 뜬뜬 뜬뜬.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 <laughs> 다 아보카도는 혼자서 만드신 거네. 대단하시네요. 야, 역시 증거 불충분. 헬조선 패치. 죠매때? 그녀를 이해하고 인정해준다. 나는 고민 끝에 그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로 했다. 석 달 후. 나는 그녀의 바람으로 동거를 시작했고 24시간 모든 생활을 공유하게 되었다. 그녀의 바람이 이루어진 거다. 물론 나의 바람도 이루어졌다. 나의 방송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처음에는 그녀와의 생활이 어색했지만 곧 나는 적응하였다. 김방송님, 오늘 아이튜브 영상 편집 막 끝났어요. 바로 업로드 할까요? 응, 부탁해. 오늘부터 해외 팬을 위해 영화? 영어 자막, 중국어 자막, 일본어 자막까지 업데이트 될 거예요. 이제 글로벌 1위를 목표로 하자고요. 난 이제 방송만 하면 된다. 언제까지 우리의 관계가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너무나도 편안하다. 그렇다. 나는 방송하는 기계가 되어 정말로 행복하다. 영원히 이 행복에 함께하길. 예? 예? 아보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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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다. 야, 이게 뭐야? 뜬뜨든 뜬뜨든. <laughs>